꾹 눌러서 켰어? 어, 소리 났다. 무슨 소리가 났어? 어, 다른 번호로 넣어볼까? 소리 내기에다.
한번 이거 해볼래.
음, 뭐 어, 하고 싶은 거 해. 이거, 이거 할 거야? 음, 해봐.
가방.
아, 소리 내는 것보다는 움직이는 게 더 좋아? 음, 그래. 와, 이제 오 번을 넣어. 우와, 무슨 소리야? 어?
새소리, 새.
무슨 소리야? 다시 한번 소리 내봐.
새소리.
무슨 새야? 새벽이 되면
닭소리.
통닭 먹고 싶어요.
소리? 걸레기 소리가.
갈매기 소리가 있는 것 같아? 응.
음, 이거.
그건 몇이야, 숫자? 그 숫자 알아?
삼.
우와. 어? 무슨 소리야?
오리 소리.
오리야? 다시 소리 들어봐.
멍멍이 소리.
응, 멍멍이다. 왜 오리라고 느꼈을지 다시 한번 들어볼까? 멍멍이 맞아? 응. 멍멍이 기분이 어떨까?
응?
어, 어.
이게 뭐야?
멍멍이 기분이 어땠을까? 어.
근데 왜 이게 안 움직이지?
어? 뭐가 안 움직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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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면 왜 이게 안 움직이지?
응. 응. 안 움직여.
응.
소리만 내는 거니까. 움직이려면 아까 뭘 썼어?
아,
움직이게 하고 싶어?
아,
한번 움직여가지고 소리 나게 해볼까? 이리 오지 말고 마, 마세요 해가지고. 그럼 어떻게 할까? 먼저 움직이게는 어떻게 할까? 화살표는 하기가 싫어? 숫자. 와.
재밌는데.
어. 숫자가 더 재밌어? 응. 우와, 빰빰빠밤빰 끝까지 가버릴 거야. 어, 엘이디 켜. 이 번 엘이디를 켜볼까? 어, 실행해볼까요? 시작해볼까요? 한 번만. 우와, 무슨 색이야?
<laughs> 나 웃었어.
빨간색은 영어로 뭐야? 빨간색은 영어로 뭐야? 어?
왜?
Red. It's red. 다른 색. 다른 색. 다른 색 넣어보자. 몇 번, 어, 이제 실행해봅시다. 와, 어? 색깔이 너무 예쁘다. 무슨 색이야?
응.
너무 예쁘다. 와, 파란색은?
근데 왜?
파란색인가? 파란색보다 더 예쁘네.
Blue, blue,
파란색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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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Blue. 또 안 넣었을 때 무슨 색이 켜진가?
잠깐만.
응.
다시 해볼게. 다시 한 번 해볼게.
다시 해볼 거야? 어. 한 번 해볼 거야? 응.
다시 삼 번.
삼 번. 응. 삼자 알아? 삼자 너무너무 어려운데?
여기, 여긴데.
음, 그거 삼자야?
여긴.
음, 와, 삼자구나. 음.
근데 이게 안 되지.
여기 카메라 이쪽에다 <laughs> 대야지, 이렇게. 이렇게 대고 이렇게 딱 눌러봐야지. 삼자. 삼자.
아빠, 근데, 어, 어, 이렇게 하면, 어, 어, 머리카락 모양이 되네.
응. 응. 우와, 그렇게 하면 머리카락 모양이 됐네. 음, 머리카락 모양으로 넣어볼까? 그거 아주 좋은 지적이다. 요, 요렇게 넣어보자. 요렇게. 머리카락 모양으로 넣어보자. 어떻게 될까? 어. 들어가? 어, 들어갔다. 머리카락 모양으로 넣었어. 와, 숫자 켜- 켜볼까? 머리카락 숫자. 따단. 오! 머리카락으로 넣어도 삼이 들어가네? 녹색이네? 녹색은 영어로 뭐야?
그린.
그린. 뭐라고?
그린.
그린. 오.